KB페이 라이프탭을 소개합니다. KB페이 회원이라면 누구나 따로 로그인할 필요 없이 쇼핑과 여행 관련 다양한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. 먼저 쇼핑 탭에서는 매일 오전 10시에 찾아오는 국민특가, 희귀템이 총 집합된 위시템, 250여 개 신선품목 새벽배송 등 엄선된 상품과 서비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라이브 쇼핑으로 시청 리워드도 받고 보유한 포인트리와 6개 제휴사 포인트까지 모아 모아 야무지게 쓸 수 있으니 KB페이 하나면 정말 쇼핑 끝이네요. 다음으로 여행 탭에서는 숙박, 항공, 렌터카를 편리하게 예약하실 수 있는데요. 특히 일본 오키나와 지역은 한국인 전용 키오스크 서비스를 제공해 더욱 쉽게 자유여행하실 수 있습니다. 이외에도 여행사의 항공권 발권 수수료 면제, 해외 항공권 구매 시 숙박 더블 할인 등 다양한 혜택까지 가득하니 하단에 더보기 링크를 통해서 둘러보세요. 저는 KB국민카드 쿠키즈 박인이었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